코로나 팬데믹 상황이 악화되고 델타 변이 등 재유행이 확산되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사랑의 교회를 지켜주시고 이 시대와 열방 가운데 복음의 등불을 밝혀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특새 때 저희가 이곳에서 파송을 받았습니다. 오 년 동안 체코 선교와 저희 가정을 위해 우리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과 성도님들께서 기도와 후원으로 함께해 주시고 한 텀을 건강하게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잠시 안식월을 맞아 고국을 방문하여 교회 앞에 선교 보고 드리게 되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그동안 어떤 길을 달려오셨습니까? 지금은 어떤 길을 달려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앞으로 어떤 길을 향해서 달려가실 것인가요? 바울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일 절 말씀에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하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 새 사람으로 변화되어 예수의 증인으로 사도와 선교사로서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달려가야 할 길과 주님께로부터 받은 사명 또한 다르지 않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는 것이 바울이 계획한 자신이 달려갈 길이고 또한 주님께 받은 사명과 동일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 길 앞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모르지만 한 가지 성령께서 각성해서 계속해서 바울을 깨닫게 하시는 것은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릴 뿐만 아니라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는 바울의 삶이 온전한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깨닫게 해줍니다. 체코 기독교 역사에도 사도 바울처럼 그리스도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걸었던 많은 영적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육백 년 전 체코의 얀 후스는 프라하대학교 교수로서 학장, 총장으로서 교황과 당시의 성직자들의 그 부패와 그리고 면죄부 발행하는 성경에 위배되는 이 악행을 폭로하고 성경으로 돌아올 것을 전파했습니다.
천사백이 년부터 십이 년까지 베들레헴 채플에서 라틴어로 된 성경을 체코어로 번역해서 체코어로 성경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다가 총장에서 파면을 당하고 콘스탄츠 공의회에서 이단으로 정죄를 받아 위클리프와 함께 화형을 당했습니다. 이십 년 전에 이미 죽어서 유해가 되었던 위클리프의 시신까지 꺼내서 화형을 시켰습니다. 당시 공의회에 참석한 교황과 황제 등 사백오십여 명의 제후들과 추기경들은 후스를 정죄하고 심판하기 위해 자리를 마련했지만 후스는 자신의 생명을 구걸하지도 않았고 복음 때문에 기꺼이 화형을 당했습니다. 후스에 관한 유일한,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후스는 후사, 거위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인데 지금은 당신들이 거위 한 마리를 불살라 죽이지만 백 년 뒤에는 백조가 나타날 것이다. 그 백조가 바로 비텐베르크에서 종교개혁을 이루, 이루었던 마틴 루터입니다. 루터 또한 자신이 보헤미안 얀 후스의 가르침이 성경적이었고 그의 사상과 그의 신앙을 따랐다고 음, 라이프치히 삼 차 논쟁에서 고백을 했습니다. 얀 후스를 화형시킨 교황은 그 기세를 몰아 십자군을 일으켜서 프라하에 남아있는 후스파를 이제 처단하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이때 퇴역 장군 얀 지슈카 장군은 만약 우리가 후스의 죽음을 그대로 방치하고 흩어진다면 더 이상 체코에서는 종교개혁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하면서 후스파를 이끌고 프라하에서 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남부 작은 도시 타보르에 도시를 건설하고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후스 전쟁을 삼십, 십오 년간 진행합니다. 당시 후스 전쟁에서 체코와 헝가리, 독일에서도 큰 승리를 거두었고 가장 많은 때는 이십만 명이 넘는 후스파들이 확장이 되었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전쟁으로 수많은 개신교도들이 목숨을 잃었지만 마틴 루터 종교개혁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또 백 년 뒤에는 천육백이십 년 프라 빌라호라 언덕에서 개신교와 카톨릭과의 강력한 전쟁이 벌어집니다. 이 전쟁에서 개신교가 또 패배를 합니다. 스물일곱 명의 개신교 지도자들이 프라 광장에서 처형을 당하고 재산과 집을 몰수당한 삼만 구천여 명의 기독교, 개신교 귀족들이 망명길에 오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평민들은 카톨릭에 복속이 됩니다.
그때 마지막 형제연합교단 목회자였고 또 학자였던 아모스 코메니우스가 망명길에 오르면서 성경을 기반으로 한 교육 사역을 시작하게 되고 유럽 전역을 다니며 성경 교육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계속합니다. 이 전쟁 이후에 유럽에는 삼십 년 전쟁이 일어나면서 팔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전쟁으로 인해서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 뒤 또 백 년 뒤 천칠백이십 년 수후돌이라는 모라비아 작은 마을이 있습니다. 카톨릭 신자들로부터 큰 핍박을 받으며 신앙을 지켜야만 했습니다. 개신교 성도들이 집안에서 성경이 발견되면 이웃 카톨릭 사람들이 와서 구타를 하고 채찍질하고 또 심지어는 쇠고랑을 차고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신앙을 지키며 혹독한 핍박을 받던 수후돌과 플렉 여러 마을 그리스도인들은 크리스찬 다비다라는 리더를 중심으로 폴란드를 경유해서 독일 헤른후트에 정착을 합니다. 오백오십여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이쪽으로 이주를 했습니다. 그곳에서 독일 드레스덴 변호사였던 진첸도르프 백작이 모라비안들을 받아주어서 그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이십사 시간 기도회를 백 년간 지속합니다. 그리고 천칠백육십 년 진첸도르프가 죽을 때까지 이백이십육 명의 선교사들이 파송을 됐고 이후에도요 삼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선교사로 파송을 합니다. 그들은 선교지에 가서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현지인과 동일한 삶을 살면서 자비량으로 선교를 했습니다. 그 모라비안 선교가 바로 한국 선교의 중요한 그러한 기반이 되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소식 하나가 있는 것은 당시 이제 모라비안들이 자신이 선교지로 나갈 때는 관을 짜서 가져갈 정도였답니다. 영국의 윌리엄 캐리와 목회자들이 조지아주로 이제 여행을, 선교 여행을 떠나는데 사 개월 동안 풍랑이는 바다를 이제 헤매였습니다. 그런데 다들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는데 모라비안 형제들은 모이면 시편을 묵상하고 찬송을 부르고 기도를 했답니다. 그래서 윌리엄 캐리가 물었어요. 당신들은 두렵지도 않느냐고. 그럴 때 모라비안들은 얼마 후면 사랑하는 주님을 만날 것인데 아, 무엇이 두렵냐고. 이 말을 들은 윌리엄 캐리는 자신을 돌아보고 정말 회심을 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신앙과 앞으로 사역을 크게 열어갈 때 모라비안들이 함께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모라비안 그리스도인들이 전 세계에 백만 명 정도 이제 퍼져 있습니다. 그리고 헤른후트에는 육천여 개의 모라비안 가족들과 그들이 묘지가 있는데요. 이곳에서 그 당시의 선교 역사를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을 자신들의 생명과 맞바꾸며 신앙을 지켜온 체코 그리스도인들은 역사 속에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을 이곳 체코로 부르셨습니다. 영상을 같이 보겠습니다.
Pána chval, duše má, o duše má, chval vždycky jméno tvé. Zpívej jak nikdy dřív, duše má, chval vždycky jméno tvé. Když vstává den, znovu vzbouzí ráno, je písní čas ti chválu vzdát. Ať cokoliv ztratím a cokoliv je mi dáno, až večer přijde, budu chválu hrát. Pána chval, duše má, o duše má, chval vždycky jméno tvé. Zpívej jak Někdy dřív, duše má, chval vždycky jméno tvé. Pomalý k němu, rychlý k lásce, laskavý není, proč bych se bál? Milost tvá a dobrota mi dává. Tisíce budu tě chválit dál. Pane, chval duše má, o duše má, chval vždycky jméno tvé. Zpívej jak nikdy dřív, duše má, chval vždycky jméno tvé. A v ten den, kdy opustí mě síla, kdy řekneš pojď, je tvůj čas jít dál. Před tvým trůnem má duše bude zpívat. Pár tisíc let a navždy písně chvál.
선교는 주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선교는 교회가 합니다. 얀후스의 순교 영성과 모라비안 형제단의 선교 영성이 깃든 체코 땅에 오늘날 무신론자는 칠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카톨릭은 명목상 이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하지만 개신교 복음주의 성도는 일 퍼센트가 안 되는 십만 명 정도입니다. 우리 사랑의 교회 재적 성도보다도 적습니다. 하나님은 저희 가정을 영적으로 척박한 체코 땅에 보내셔서 제자훈련과 노방전도 사역을 집중적으로 하게 하셨습니다. 제자훈련 인터뷰 영상을 잠시 보겠습니다.
우리는 체코.
제자훈련.
일기생 입니다.
기도해. 감사합니다. Miluji tě!
Milí bratři, milé sestry z Koreje, zdravím vás a chtěl bych vám poděkovat za to, že podporujete misi zde v České republice. Jmenuji se David Pixa a podílím se na vedení mládeže. Vedu také skupinku učednickou v našem sboru a podílím se i na evangelizaci. Chtěl bych říci, že prožíváme velké požehnání během skupinek našich učedníků, kdy studujeme Boží slovo a je nám to velkým povzbuzením. Mohli jsme se poznat navzájem ještě lépe a prožíváme velkou Boží blízkost během těchto setkání. To souvisí i s evangelizací. S druhým bratrem Martinem a Čongunem chodíme každý týden na evangelizace, protože máme touhu nejenom vychovávat lidi uvnitř církve, ale získávat lidi zvnějšku, aby přišli do naší církve, aby přišli k Ježíši Kristu. Prosím, modlete se za tyto lidi, za Českou republiku, aby lidé uvěřili. Modlete se prosím i za naši učednickou skupinu, aby jsme rostli v poznání našeho Pána Ježíše Krista, aby jsme byli jemu podobnější. A prosím také v neposlední řadě, abyste se modlili za mládež, za naše mladé, aby bojovali dobrý boj víry. Moc vám děkuji za vaši podporu a ať vám Bůh bohatě žehná. Kamsahamnida.
데이빗 형제는 김치도 잘 담고요. 네, 아직 총각입니다. 예수님의 온자, 온전한 제자의 길을 계속해서 달려가는 이 데이빗 형제를 제가 소개하기 원합니다. 칼세미나 참석 이후 양육과 훈련이 절실히 필요한 체코 교회에 제자 훈련을 하기로 하고 저와 함께 많은 시간 준비 과정을 거치며 대학 청년들을 선발하여 면접을 하고 영어로 된 우리 제자훈련 교재를 체코어로 번역을 하며 제자훈련 시작했습니다. 우리 오 목사님께서 제자훈련에 대한 인터뷰를 해주셔서 체코 교회 매거진에 또 실려서 많은 목회자들과 교회들에게 제자훈련에 대한 소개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체코 제일 기 제자훈련생 일곱 명이 삼십이 주 과정을 모두 마치고 수료했습니다. 얼마나 큰 감격과 감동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지난 사월에 데이빗 형제가 위클리프 성경 번역 선교사로 헌신하였습니다. 데이빗이 선교사로 헌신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사랑의 교회 칼세미나 훈련을 받고 체코 제자훈련 일기를 훈련시키면서 본인 스스로 말씀의 큰 은혜를 깨달았고, 나아가 사랑의 교회 성도들이 체코 선교를 위해서 매일 기도하는 것이 현장에서 성령의 역사로 나타났기 때문에 자기가 헌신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을 저희 미팅에서 줌으로 미팅할 때 고백을 했습니다.
이제 데이비드 형제는 위클리프 성경번역 선교사로 이제 헌신하여 구월부터 영국에서 언어 과정을 마치고 아랍권 아시아 나라로 갈 계획입니다. 데이빗의 고백처럼 사랑의 교회 제자훈련 철학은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세계 어디든 동일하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내일 주일 온전한 성도 서임식을 앞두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은 폭풍치듯 개인의 삶과 교회 공동체, 나아가 국가와 세계 가운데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구촌에 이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우리에게 너희가 세상의 빛이다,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기 원하십니다. 힘들고 어려울수록 교회는 세상의 등불이 되어야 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생명의 길을 제시해 주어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에 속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온전한 제자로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에 앞장서야 합니다. 우리가 달려가야 할 길을 멈추면 안 됩니다. 주님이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명령으로 주신 사명을 결코 잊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은 코로나 중에라도 감당해야 합니다. 저희 예수의 어부들 전도팀은 코로나 이전에는 공원에서, 거리에서, 광장에서, 그리고 겨울에는 쇼핑몰에서 대면 복음을 전했습니다. 코로나가 심해지던 지난 삼월에는 체코의 하루에 확진자가 만 명, 만 오천오백 명까지 하루에 확진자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백칠십만 명이 코로나에 확진되었습니다. 아마 검사를 하지 않은 분 포함하면 이백만 명이 넘는 숫자입니다. 그때도 우리는 거리두기와 정부 방역 지침을 따르면서 그리고 허가를 받고 일 인 마이크 전도를 계속했습니다. 광장이나 지하철 어귀에서 찬양을 하고 간증을 하고 설교를 하고 워십을 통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현재 체코는 칠십 퍼센트가 백신을 맞았고요. 하루에 이제 일, 이백 명 미만으로 그 확진자가 줄었습니다. 일 퍼센트 체코 복음주의 교회와 성도들이 구십구 퍼센트의 무신론 그리고 세속주의를 상대로 영적 전쟁을 벌이는 체코의 현실은 정말 힘든 상황입니다. 동성애가 죄라고 설교를 하면 어느새 젊은 멋지게 생긴 남자 아이들이 저희 앞에 와서 키스를 하고 있습니다. 체코에는 동성애자가 이십만 명이 넘는데요. 동성애 이슈가 무너지면 교회가 약해집니다. 그리고 복음 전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아파트 베란다에서 감자를 투척하기도 하고 술을 마시고 와서는 십자가를 불태우겠다고 협박도 합니다. 심지어 앞에서 찬양을, 기타를 치며 찬양을 하면 다른 악기를 가져와서 방해를 놓기도 합니다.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무시하며 조롱의 눈빛을 흘기면서 지나갑니다. 그런 가운데 긍휼과 사랑의 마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그들도 복음을 듣고 구원받아야 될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주님의 마음을 저희의 심정에 주셨습니다. 이렇게라도 전하지 않으면 체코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진정한 복음을 듣지도 못하고 죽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세상 사람들에게나 다른 종교의 구원을 약속하지 않았고 그들에게 복음을 맡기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복음을 의탁하셨습니다. 우리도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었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오늘 순장님들 너무 귀한 특송을 하셨는데요. 제자훈련을 받고 순장도 되고 교회 여러 직분과 직책을 맡고 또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온전한 그리스도의 제자는 어떤 모양이나 어떤 형태로라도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한국교회의 역사를 보아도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욱 복음의 역사는 강력하게 일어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처럼 자신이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동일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기까지 하나님의 지혜를 모아서 특히 코로나 시대에 이 위기를 돌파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저희 가정을 체코에 보내시면서 주셨던 말씀, 그 사명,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체코와 동유럽에 전파하는 일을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체코와 동유럽에 정말 복음을 위해서 사명이 목숨보다 더 소중하게 여겼던 사도 바울처럼 오직 성경의 진리를 사수하기 위해서 화형을 당하기까지 자신을 굽히지 않았던 얀후스처럼 후스의 죽음이 헛되지 않고 체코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기를 목숨을 걸고 싸웠던 얀 지슈카 장군처럼 풍랑이는 바다에서 생명의 위협 속에서 잠잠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찬송을 드렸던 모라비안들처럼, 그리고 온전한 예수의 제자의 삶을 계속해서 살기 원하는 젊은 청년 데이빗 픽사 형제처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신실한 제자가 되어서 이 위기를 극복하고 특히 우리 사랑의 교회 주신 한국 교회와 또 세계교회, 또 북한교회, 열방을 복음화하는 이 거룩한 사명을 주신 우리 사랑의 교회가 이 모든 위기를 세상보다 더 먼저 더 크게 뛰어넘고 하나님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일터에서, 가정에서 세상 가운데 예수의 증인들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